보기전 큰별쌤입니다. 백설공주 아시죠? 아, 저는 이 백설공주 이야기 옛날에 딸한테 읽어주다가 책 던져버렸어요. <laughs> 이게 왜냐면 아니 뭐 왕자님이 등장해야 다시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이 백설공주 너무 수동적인 거예요. 이걸 내가 시간 내가지고 딸한테 이야기로 들려주고 싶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요, 백설공주 대신 이 사람 이야기를 읽어줬습니다. 바로 우씨왕후. 우씨왕후 누굴까요? 자, 그녀를 만나기 위해선 우리는 고대 고구려로 떠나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고구려 고국천왕 들어보셨나요? 한국사 교과서에 진대법을 시행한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험에도 잘 나오죠? 그런데 오늘 제가 이야기할 이 인물은요, 교과서의 그 유명한 고국천왕이 아니고요, 교과서 어디에도 나오지 않는 인물입니다. 바로 고국천왕의 아내 우씨왕후입니다. 고국천왕과 우씨왕후 이 둘 사이에는요, 아들이 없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음, 후사가 지금 없다는 이야기죠. 아, 근데 이런 불안불안한 상황에서 고국천왕이 죽어요. 이제 우씨왕후 혼자 남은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들이 없었으니까 고국천왕 뒤를 이을 사람이 누구냐? 바로 고국천왕의 동생들이었습니다. 자, 이때 우씨왕후가 결심을 합니다. 자신이 고국천왕의 동생들에게 선택되는 사람이 아닌 자신이 직접 왕을 선택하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말이죠. 자, 그래서 그는요, 자신의 남편 고국천왕이 죽은 날 당일, 당일 궁을 빠져나와 고국천왕의 바로 아래 동생을 찾아갑니다. 그 동생의 이름, 발기. 아, 이름이 참, 네. 고발기, 고씨니까. 자, 이 고발기에게 우씨왕후는요, 남편의 죽음을 숨긴 채 말합니다. 당신이 고구려 왕위를 이을 사람입니다. 당황한 이 왕위 계승자 서열 일 위 발기는 이때 우씨왕후에게 아주 호통을 치죠. 갑자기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아니, 그리고 이 밤중에 아낙네가 뭐 이렇게 쏟아내는 이유는 뭡니까? 결국 이 푸대접 받고 쫓겨나다시피 한 우씨왕후. 그때 우씨왕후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자신이 뭔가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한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이때 포기하지 않아요. 우씨왕후는요, 발기 동생 고연우, 연운의 집으로 갑니다. 다시 고연우에게 우씨왕후 이렇게 이야기하죠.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 뒤를 당신이 이으시면 어떻겠습니까? 어, 그 서열 일 위에게는 남편이 죽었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지금 그 뒤를 이을 연우에게는 남편이 죽었다는 얘기를 밝혔어요. 이것도 굉장히 그 많은 고민거리가 있는 겁니다, 지금. 자, 이때 연우. 아까 그 고발기는 화 버럭 냈잖아요. 그죠? 근데 이때 연우는 예의를 갖춰서 우씨왕후를 맞이합니다. 시종을 시키지 않고요. 자신이 직접 고기를 썰어 구워서 대접을 하죠. 그러다가 이거 안 하던 거 하다 보니까 <laughs> 손가락을 베이네요. 얼마나 아팠을까? 이때 우씨왕후가 자신의 속치마 허리띠를 풀어서 연우의 손가락을 싸매줍니다. 이게 좀 무슨 장면일까요, 이게 지금. 그죠? 어, 십구 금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씨왕후는요, 연우에게 밤이 어두우니 자신을 궁궐에 바래다 줄 수 있느냐고 말합니다. 어우, 계속 이게 뭔가 이 지금 썸 타는 내용이 나와요. 너 우리 집에 갔다 갈래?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죠? 자, 이렇게 연우의 손을 잡고 궁에 들어온 우씨왕후. 자신의 남편 고국천왕이 유서를 남겼는데 왕위 계승자를 연우라 하였다 라는 성명을 발표합니다. 진짜일까요? 네, 뻥입니다. 자작극이죠. 어쨌건 이 자작극으로 인해 고구려 십 대 왕은 고연우가 차지합니다. 그가 바로 산상왕입니다. 그리고 우씨왕후는 이후에 기어이 이 산상왕과 결혼을 하죠. 자신의 남편 동생, 그러니까 시동생하고 결혼을 한 것입니다. 아, 당시 고구려 일반인들에게나 있었던 형사취수를 역으로 우씨왕후가 해버린 겁니다. 자, 이 대에 걸쳐 왕후가 된 건데요. 우리 역사에서 전무후무 유일무이한 사람입니다. 자, 이때 우씨왕후의 힘은 어땠을까요? 파워! 네, 뭐 우주 최강이겠죠. 아, 그런데 여전히 문제가 있어요. 아이가 없어요, 아이가. 남편이 된 산상왕은 당연히 아이 갖기를 원했겠죠. 그런데 우씨왕후는 어떤 후궁도 들이지 못하게 합니다. 눈에 불을 켜고 반대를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이 하늘에 제사 지내는 날이었습니다. 이때 제사상에 올리려고 붙들어맨 돼지가 탈출하는 사건이 발생하네요. 아이고, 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어느 마을까지 그냥 들어가 버린 이 돼지. 그런데 이 난리치는 돼지를 너무나도 쉽게 턱 잡은 여인이 있네요. 신기했던 거예요. 산상왕은 그 얘기를 듣고 그 돼지 잡은 그녀를 찾아갑니다.
근데 굳이 왜? 네, 뭐 바람 피는 거 알선인가요? 어쨌건 그러면서 하룻밤을 묵게 돼요. 오, 이 둘과 말이죠. 자, 나중에 이 사실을 우씨왕후가 알아버리네요. 어땠을까요? 어우, 뭐 우씨왕후 그 성격에 그 돼지 잡은 여인 가만 냅두지 않습니다. 자객을 보내서 죽이려고 합니다. 자, 이러면서 죽기 일보 직전까지 몰린 그 돼지 부인, 칼이 목에 들어오르는 순간 돼지 부인은 갑자기 자객에게 배를 딱 들이대면서 죽여라. 너가 나를 죽이면 왕의 아이 역시 죽이는 것이다. 그러고도 너가 무사할 것이라면 죽여라. 이 왕의 아이를 가졌다는 이야기를 들은 이상 더 이상 건드릴 수는 없었죠. 자, 이 돼지 부인이 아이를 가졌다는 이야기를 들은 남편 산상왕은 그럼 어땠을까요? 어우, 싱글벙글. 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신이 내린 나의 후계자다. 그의 이름을 교체로 정한다. 자, 그러다 이 산상왕이 죽고요. 드디어 그의 아들 교체가 왕위에 오릅니다. 그가 누구냐? 바로 동천왕입니다. 어, 그런데 이때까지도 우씨 왕후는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우씨 왕후는요, 돼지 부인의 아들 동천왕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죽으면 누구 옆에 묻어주시오. 어? 누구 옆에? 어느 남편 옆에 묻어달라는 거잖아요. 과연 그녀의 선택은? 첫 번째 남편 고국천왕? 아니면 고기 구워 먹다 사랑을 나눈, 그러나 돼지 부인과 정을 통한 산상왕? 누굴 선택할까요? 바로 산상왕을 선택합니다. 근데 동천왕 입장에서 자신의 어머니가 있잖아요. 어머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허락을 합니다. 우씨왕은 결국 두 번째 남편 산상왕과 함께 묻힙니다. 와우. 야, 이게 뭐 죽는 순간까지도 자신이 선택을 했습니다. 그죠? 여러분, 이렇게 고대 여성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진짜 주체적으로 자신의 삶을 선택하는 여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선택당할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자신의 운명을 직접 선택하는 여인들의 이야기. 백설공주나 신데렐라와는 다른 우리 역사 속 고대 여인들의 모습입니다. 드라마 우씨왕후 보시기 전 이런 역사적 배경을 알면 좋겠죠? 보기 전 큰 메시지였습니다.